그냥 스치면 가는 거예요. 스치면 저 세상 간다. 누가? 배추 흰나비가. 자, 아까 날아다니던 친구들 지금 보면 지금 땅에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불과 한 오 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거든요. 바로 그냥 스치면 죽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유맨의 방그레입니다. 보통 배추 농사를 할 때 배추 흰나비 들어가지 말라고 많이 하는 작업 중 하나죠. 어, 바로 옆에 있는 한랭사인데, 한랭사 작업을 하면 따가운 햇빛도 덜 받고 해가지고 광합성도 조금 안정적으로 하면서 배추 생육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여드릴 케이스는 전형적으로 한랭사를 잘못한 케이스예요. 한번 들어와서 보시죠. 배추를 심은 지 꽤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구멍이 숭숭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숭숭 뚫려 있으면 한랭사를 한 의미가 없어요. 한랭사를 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제가 봤더니 여기 보시죠. 지금 배추 흰나비를 안에서 생육 배추 흰나비 농사를 여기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면서 날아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날아다니면 배추 흰나비가 생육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조건을 여러분이 만들어주는 겁니다. 벌써부터 배추 흰나비 날아다닐 시점도 아닌데 지금 구월 초거든요. 구월 초인데 배추 흰나비 이렇게 날아다녀요. 이렇게 날아다니면 한랭사 할 이유도 없고 명분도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애매하게 한랭사 좋으니까 하자는 식으로 해서 옆농가 따라해가지고 대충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한랭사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사전 작업이 꼭 필요한데, 이런 배추 흰나비 같은 친구들은 무조건 이 토양 안에 애벌레로 숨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맛 좋은 배추 모종을 심고 난다면 지면 위를 뚫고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토양 살충제를 한랭사 하기 전에 꼭 하셔야 됩니다. 텃밭 하시는 분들이 농약을 굉장히 잘 안 사용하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를 한 것은 유기농업자재 중에서 하나인 충사탄인데, 토양 살충용은요, 이런 유제보다는 입제를 사용하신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땅을 가꿀 때 이 토양 살충제인 충사탄을 같이 혼화 처리해 가지고 밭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배추 모종을 심고 그 다음에 한랭사를 치면 배추 흰나비가 날아다닐 수가 없겠죠. 왜냐하면 애벌레에서부터 죽어버리니까. 그런데 만약에 아 내가 실수를 했어, 한랭사까지 다 쳤는데 근데 내가 토양 혼화 처리해가지고 유기농업자의 충사탄을 안 한 거야. 그러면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대유 충사탄이라는 제품은 제충국 추출물, 그리고 고삼 추출물, 그리고 고품질 목초액이 있는데, 이 고삼 추출물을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스치면 가는 거예요. 스치면 저 세상 간다. 누가? 배추 흰나비가. 이 고삼 추출물에는 천연 마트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스치면 바로 내부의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즉 벌레 자체가 단백질이기 때문에 그 단백질을 스치면 이 고삼 추출물이 바로 죽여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목초액이 뭐예요? 곰팡이 균이라든지 그런 세균들을 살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랭사를 친 다음에 여러분들이 배추 흰나비에 대한 방제를 못한 것 같다 그러면 이 대유 충사탄을 통해 가지고 물에 희석한 다음에 이 위에다 그냥 뿌려주면 끝입니다. 이 정도만 해도 배추 잎에 구멍 뻥뻥 뚫린 애들을 없앨 수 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유충사탄은 오백 배로 희석을 하시면 됩니다. 이 리터니까 여기에다가 한 사 밀리리터 정도 하면 되는데 이 뚜껑 용량이 사십 밀리리터란 말이죠. 자, 이 정도 십분의 일 정도로 해서, 자, 지금 흰나비들 날아다니잖아요. 이러면 조금 있다가 한 삼십 분만 지나도 이 친구들 싹 다 없어집니다. 자, 그럼 이 정도 뿌렸습니다. 자, 다른 농작업 하는 동안 뒤에 이 친구들 아직도 살아있는지 한번 직접 눈으로 보시고 어, 영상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날아다니던 친구들 지금 보면 지금 땅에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 날개짓을 하는데도 절대 못 날고 있어요. 불과 한 오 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거든요. 바로 그냥 스치면 죽습니다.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조금 기어오르고 다시 떨어지고, 아, 지금 숨이 멎은 것 같죠? 자, 다른 데도 한번 보시죠. 살짝 흔들기만 해도 날아다녔던 거 보이시죠? 근데 지금 보면 날아다니는 애들 하나도 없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지금 이러고 있죠? 그냥 스치면 죽는 거예요. 스치면 죽는 거. 고삼 추출물은요, 닿기만 하면 단백질이 응고하기 때문에 이 벌레 자체가 단백질이란 말이죠. 그러면 스치면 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은요, 한랭사 치기 전에 혹은 치고 난 다음에 이 작업을 빠뜨리신 분들이 있다면 꼭 이 대유충사탕 사용하셔가지고 여러분 올해 김장 배추 농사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유맨의 방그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